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십팔 라운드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네, 십팔 일에는 십팔 라운드가 업로드가 되고 또 십구 일에는 십구 라운드가 업로드가 돼서 총 이제 이십일 일까지 이십일 라운드가 전부 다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경기를 한번 같이 볼게요. 네, 이번에 칼슨이 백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자, 상대는 이제 Kramnik 선수입니다. 십사 대 세계 챔피언이고 이제 이천십구 년 초에 이제 은퇴를 발표를 했죠. 그래서 더 이상 이제 클래시컬 대회는 참가하지 않지만 그래도 이런 블리츠 대회나 이제 속기 경기에는 이제 뭐 이벤트성으로 이제 종종 참여를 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그 연말에 있었던 어 이제 대회에도 일단 이벤트로 좀 참여를 일단 했는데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벌써 삼 위까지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칼슨과의 이제 매치업이 성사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 경기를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일단은 디포로 시작을 했고요. 나이트가 나오고, 자, 칼슨이 런던 시스템을 사용을 합니다. 자, 런던 시스템은 일단 디포를 올려놓고 비숍을 빠르게 에프포로 꺼내는 오프닝이죠. 자, 그러면 일단은 어디가 강해지냐 보시면은 여기 있는 자, 이파이브 칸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지금 비숍과 나이트, 폰으로 완벽히 수비를 하기 때문에 상대가 일단 전진할 수 있는 엄두가 안 서고 나이트를 여기에 배치해서 보통은 이제 킹사이드 공격을 일단 주로 활용을 합니다. 자, 바로 중앙을 반격을 해내고 폰으로 지키죠. 나이트가 나오고 나이트가 보통 이제 런던 시스템에서 나이트가 이쪽으로 전개가 되죠. 보통은 이제 씨쓰리로 가진 않아요. 왜냐면 얘가 여기를 잡게 되면은 요 뒤를 얘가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는 역할이 있고, 게다가 얘가 이제 이따가 보시겠지만 다른 역할도 수행을 합니다. 자, 폰이 교환되고 나서 자, 퀸이 이렇게 나와서 지금 두 개 폰을 동시에 공격을 했죠. 여긴 지금 나이트와 협공해서 두 개의 기물로 공격을 했고 폰이 공격을 당했는데, 자, 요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이 나이트가 이렇게 수비하는 방법이죠. 여기도 수비를 하고 여기도 지키고. 자, 비숍이 일단 나오고요. 자, 그러니까 흑도 지금 상대가, 그러니까, 어, 런던 시스템이 조금은, 어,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좀 느린 오프닝이에요. 그러니까 초반부터 강하게 뭐 중앙을 잡는다거나 중앙을 차지하는 오프닝이 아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조금 자신의 기물을 좀 더 자유롭게, 지금 같은 경우 지금 비숍을 빨리 꺼냈죠. 그리고 이제 올리고 나서 이제 어두운색 비숍까지 전개를 하고 나면 흑 입장에서도 사실 나쁠 게 없는 그런 이제 오프닝이죠. 자, 비숍 전개하고요. 자, 올라오고, 자, 이제 비숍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흑도 다음 수에 castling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칼슨이 먼저 에이포로 전진을 합니다. 전진해서 지금 요 퀸을 쫓아내겠다는 뜻이죠. 얘가 지금 이쪽에 압박을 넣고 있으니까. 자, 일단 퀸을 이렇게 쫓아내는데 성공을 하고, 자, 그래서 지금 이쪽 퀸 사이드 쪽에 지금 나이트와 룩을 이용해서 지금 어느 정도 공간을 차지를 했죠. 자, 그리고 나이트가 이제 중앙으로 뛰어들죠. 지금 아직 이제 흑은 castling이 좀 덜 된 상태죠. 일단 룩을 통해서 수비해놓고요. 그 다음에 폰 올려놓고 castling을 완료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opening phase가 끝나고 이제 미드 게임으로 넘어가는데, 일단 폰 구조를 잘 보셔야 돼요. 일단 보시면은 지금 백의 폰 구조가 이쪽으로 지금 폰들이 나란히 서 있으니까 지금 이제 킹 사이드 공격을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그럼 반대로 흑은 이제 퀸 사이드 쪽에 공격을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근데 보시면 여기 폰이 여기 있는 에이 파이브 폰이 지금 상대 퀸사이드 반격을 지금 완전히 막고 있어요. 그러니까 백은 이쪽으로 공격을 할 거고 흑은 이쪽을 어 이제 반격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반격할 수 있는 폰 전진이 일단 막혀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지금 비폰이, 자, 여기 비파이브에 나와 있으면 얘기가 좀 달랐을 겁니다. 근데 얘가 지금 뒤쪽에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전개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그러니까 칼슨이 여기 폰을 이렇게 심어둔 이유가 이쪽을 공격하겠다라는 의도보다는 상대의 공격을 늦추겠다. 그러니까 자신이 먼저 공격을 성공시키고 상대가 반격하는 시간을 늦추겠다라는 의도가 일단은 일단 반영이 된 거고, 그게 지금 좋게 어, 영향을 또 미치고 있죠. 그래서 어, 체스에서 좀 간과되는 이점 중에 하나가 이제 공간적인 이점인데, 지금 보시면은 백이 이쪽 공간을 차지하고 있고, 보시면 퀸사이드 쪽도 점유율이 조금 더 높죠. 그러니까 지금 공간적인 우위를 지금 백이 조금 더 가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킹사이드 공격을 이제 백이 진행을 할 건데, 자, 그러면 킹사이드 공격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상대 수비수들을 뚫어내야 됩니다. 지금 여기 있는 두 개의 기물이 이제 수비죠. 그러니까 얘들을 교환을 해내야 돼요. 자, 룩이 일단 올라와서 나중에 이렇게 전개할 수 있는 일단 가능성을 만들어 놓죠. 자, 나이트가 올라오고요. 자, 비숍이 와서 이제 여기 있는 수비수들을 잡아낼 준비를 하죠. 자, 나이트를 일단 잡아내고요. 자, 비숍으로 잡고, 자, 그리고 나서 나이트가 뒤쪽으로 빠져서 자, 씨포를 노리러 갑니다. 자, 흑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퀸사이드 쪽에 반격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나이트가 여기까지만 위치를 하게 되면 여기 비포 폰이 이제 압박을 받게 되죠. 자, 얘가 이렇게 사라졌다. 얘가 어디로 빼버릴까요? 자, 이렇게 사라졌다. 그러면 지금 여기 씨쓰리 폰을 이제 기점을 잡아서 이쪽을 타겟 잡아서 이제 공격이 진행될 겁니다. 자, 그래서 칼슨의 선택은 일단 요 비숍 잡아내고요. 그 다음에 얘를 잡아버리죠. 자, 그러면 기물이 지금 좀 대량으로 교환이 됐는데, 보시면은 이쪽 킹사이드를 수비하는 기물이 이제 아무것도 없죠. 게다가 여기 있는 폰이 지금 이쪽에 전개하는 게 좀 이제 어느 정도 늦춰진 상태고요. 자, 이제 나이트만 잘 데리고 와서 이쪽에 배치하고 룩 올라오고요. 퀸 전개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킹사이드 공격을 시작할 수가 있겠죠. 자, 먼저 요 비숍의 영향력을 일단 막, 막아둡니다. 왜냐면은 이쪽에 압박을 받으면 오히려 흑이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지금 이쪽을 공격하면서, 그러니까 상대의 공격도 늦추면서 이쪽에서 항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폰을 올려가지고 이 비숍의 대각선과 퀸이 올 수 있는 칸을 일단 막아버렸죠. 자, 그러니까 이쪽을 반대쪽에서 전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서두를 수밖에 없어요. 자, 요건 앙파상으로 잡아야죠. 왜냐면 얘가 비포까지를, 비포 전진을 손쉽게 내줘버리면 얘랑 얘가 교환이 되면 사실 얘랑 얘가 교환이 되는 거지만 잘 보시면 얘랑 얘가 교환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얘가 와서 잡으면 이렇게 되잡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랑 얘가 교환이 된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얘가 약점이 되죠. 그러니까 룩으로 이렇게 압박을 넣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앙파상으로 잡아놓고요. 자, 그리고 얘를 먼저 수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트가 빠지겠죠. 수비를 해놨으니까. 자, 그리고 나서 나이트가 이제 좋은 자리를 잡으러 이동을 하죠. 자, 일단은 이쪽 요 폰을 전진을 해서 상대 폰 구조에 지금 약점을 또 만들기 위해서 전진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퀸이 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공격이 시작이 되죠. 그러니까 흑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그 퀸 사이드 전개가 좀 늦춰졌어요. 아까 여기 폰이 있었던 것 때문에 지금 앙파상으로 또 잡았고, 지금 얘가 B폰이 아니라 A폰이기 때문에 또 전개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죠. B폰이었다 그러면은 바로 한 칸만 전진했으면 여기서 바로 상대 폰을 이렇게 부시고 들어갔을 텐데, 근데 얘가 A폰이라 조금 이제 늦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라가야 이제 공격이 시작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폰이 잡으면서 벌써 퀸이 여기까지 접근을 했고, 자, 그리고 나서 퀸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비숍으로 가서 수비를 하죠. 자, 게다가 여기서 킹을 지금 올려가지고 룩이 이쪽으로 전환될 수 있는 또 이제 위치를 확보를 했죠. 그러니까 흑은 이제 서둘러서 수비를 합니다. 자, 비숍이 이쪽으로 와서 혹시라도 이쪽 H 파일로 공격하는 거를 일단 수비를 하겠다는 뜻이죠. 나이트가 올라가고, 자, 이 나이트가 지금 벌써 이쪽에 있던 애가 이렇게 해서 올라왔는데 얘를 잡으면 큰일이 납니다. 사실 얘를 잡는 것보다 비숍을 내주면 큰일이 나요. 그러니까 얘도 지금 위험한 건 맞는데 얘를 잡게 되면은 어, 일단은 이 대각선이 무시무시해집니다. 그러면 여기 뭐 아무거 다 내주고 나서 룩 하나만 이렇게 끌고 와서 자, 여기다 딱 집어넣으면 체크메이트로 경기가 끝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나이트가 강하긴 하지만 이 비숍을 내주면 도저히 수비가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비숍은 무조건 이제 수-, 지키고 있어야 되죠. 자, 퀸이 들어가서 이쪽에 대한 수비를 먼저 해놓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룩이 올라와서 자, 이제 세 번째 랭크 역을 차지하고 공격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여기서 일단 에프 식스로, 어, 일단 전진을 하는데, 사실 요런 수가 체스에서 참 두기가 좀 껄끄럽거든요. 왜냐면은 얘가 일단 떠나게 되면 얘가 지키고 있던 두 개의 폰이 둘 다 약해져요. 게다가 지금 비숍의 대각선은 막혔고요. 자, 그러니까 상대한테 어느 정도 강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수비가 좀 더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제 좀 어느 정도 양보를 한 거죠. 자, 나이트가 일단 도망가고요. 이쪽 공격을 하고, 자, 퀸으로 수비하지만 룩으로까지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삼 대 이 상황이죠. 그러니까 삼 대 지금 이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잡힐 위기에 처했죠. 자, 그리고 여기서 크램 선수가 조금 실수를 하는데, 자, 폰 전진하는 거는 별로 좋은 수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요 폰 구조를 부셔내기 위해서는 결국 폰 전진이 필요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약점을 노리는 게 조금 더 어땠을까라고 일단 생각이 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백도 여기를 이제 수비를 해야 되니까, 왜냐면 여기를 이제 잡을 수 있다고 잡고 들어가서 교환을 해버리게 되면은, 자, 흑이 이렇게 침투를 하거든요. 자, 그럼 지금 퀸이 교환이 된 상황에서 룩엔딩인데, 지금 여기 패스트 폰이 이제 조금 더 가치가 이제 빛을 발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압박을 오히려 넣었으면은 지금 흑도 이제 반격을 조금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자, 에이 쓰리를 하면서 얘가 잡히고 나서 지금 약점이 두 개이긴 하지만 지금 다 지켜지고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이 좀 뭔가 반격을 좀 이제, 어, 거세게 하기가 좀 힘든 상황이죠. 그러니까 일단 여기를 지켜야 되니까 올라가고요. 자, 나이트가 피하는 것이 아니라 요 핀을 이용해서 일단은 퀸을 전개를 합니다. 자, 킹으로 수비를 했죠. 여기는 지금 폰이 또 이제 잡힐 수가 있으니까. 자, 근데 여전히 지금 여긴 핀에 걸렸으니까 지금 이쪽 수비는 그냥 내동댕이 치고 이쪽을 공격을 합니다. 자, 여기로 들어가는 게 이제 굉장히 무섭죠. 자, 흑이 이제 반격의 찬스를 만들기 위해서 공격을 하지만 룩이 지금 에이치 세븐까지 들어오고 나면은 이제는 공격을 막기가 쉽지가 않죠. 왜냐면은 당장으로 뭔가 잡을 수 있는 기물은 없지만, 자, 중요한 것이 여기 나이트 체크가 들어가죠. 자, 얘가 핀에 걸렸기 때문에 얘를 일단 잡아내기가, 잡아내는 게 불가능하죠. 자, 킹이 도망가고 나니까 그냥 여기 폰을 잡으면서 체크. 자, 그리고 킹이 도망가고 나서 여기서 일단은 크래믹 선수가 경기를 포기를 합니다. 왜냐면 여기서 더 이상 뭔가 흑이 반격할 수 있는 여지가 없어요. 자, 첫 번째로 그냥 백이 이거를 그냥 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로 이 비숍을 그냥 잡아버리면 그만이죠. 근데 여기가 지금 일단 걸려 있으니까 그냥 룩 교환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룩으로 잡아버리면 다음 수에 요 이 핀을 피할 수가 없죠. 퀸이 어디론가 멀리 도망가게 되면, 도망가게 되면 자, 퀸이 따라 나오죠. 그러고 나서 이제 체크메이트가 피하기가 굉장히 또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상대한테 에이치 세븐 침투를 허용을 했고 나이트 체크, 여기 폰이 잡히면서 이제 비숍과 퀸은 거의 이제 죽은 목숨이고, 여기 상대가 그러니까 결국 뚫어내긴 했지만 이제 백의 공격이 조금 더 빨랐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일단 크래믹 선수가 경기를 포기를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십팔 라운드 경기를, 어, 십팔 라운드 <laughs> 경기를 어, 이제 같이 살펴봤고요. 스탠딩을 잠깐 보여드리면, 어, 칼슨이 일단 승리를 거두면서 십사 점 오 점이 됐는데, 어, 히카루 선수가 그 뒤를 바짝 쫓고 있어요. 히카루 선수도 승리를 하면서 지금 영 점 오 점 차로 쫓고 있고, 또 이제 크래믹 선수는 이제 오 등으로 이제 패배를 하면서 밀려났고, 이제, 어, 펄로우자 선수 지금, 어, 이란에 떠오르는 신예죠. 그러니까 굉장한, 굉장한 기세로 지금 성장하고 있는 선수인데, 자, 지금 삼 위까지 올라오면서 이제 십구 라운드 칼슨의 상대로 일단은 결정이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십구 라운드 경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